6월에 동남아시아 크루즈 다녀왔습니다. 싱가포르 출발해서 말레이시아 페낭 왕복으로 다녀왔습니다. 그때는 영상을 찍지 않아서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싱가포르에 전날 도착해서 다음날 크루즈를 승선했습니다. 크루즈에서 3박을 하면서 크루즈 내부 모든 시설과 아이스쇼, 쇼핑센터 구경을 하며 말레이시아 페낭이라는 곳에 내려 시내 투어를 했습니다. 다시 바다를 항해해서 싱가포르로 돌아오는 동남아시아 크루즈 여행이 되었습니다. 크루즈 내에서 식사는 아침, 점심, 저녁 모든 뷔페에서 자유스럽게 할 수 있으며 저녁에는 정찬 식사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크루즈 내부 모습입니다. 크루즈 크기는 길이가 311m나 되며 너비가 48m에 이르는 대형 크루즈선입니다. 14만 톤급의 총 탑승객을 4,300명이나 태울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외부 제일 옥상에 위치한 수영장 모습이 되겠습니다. 크루즈 안에서 사용은 승선할 때 카드를 만들어줍니다. 그 카드로 크루즈 내에서 유료로 결제되는 것은 카드로 결제해서 마지막 날에 본인에게 그 카드 결제 내역이 청구가 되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크루즈에는 스포츠 시설물들도 많아서 지금 보고 계시는 서핑, 그리고 높지는 않지만은 등반 시설, 지금 보이는 것이 암벽이라고 하기는 좀 그러네요. 짧은 등반, 그리고 농구장, 미니 골프장, 탁구장, 그러한 스포츠 시설들이 되어 있습니다. 싱가포르를 출발해서 말레이시아 도시를 다녀오는 동남아시아 크루즈 3박 4일에 승선했습니다. 6월 이때는 날씨가 매우 좋아서 도시 투어하거나 크루즈 내외부에서 활동하기도 아주 좋았습니다. 식사는 아침, 점심, 저녁 뷔페에서 먹을 수도 있으며 저녁에는 정찬식으로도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이외 시간에 피자나 콜라, 음료수 등 무료로 주는 곳이 있어서 배가 고프면 거기에서도 무료로 먹을 수 있습니다. 뷔페에서 맥주나 술 종류는 유료 결제로 가능합니다. 저녁 시간에는 아이스쇼도 하고 있음으로써 아이스쇼, 마술쇼 또는 음악 공연 이런 거를 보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겠습니다.
선실은 바다가 보이는 발코니에 숙박을 했습니다. 선실 종류도 몇 종류가 돼서 금액이 조금씩 다릅니다. 싱가포르에 전날 도착해서 하루를 싱가포르 시내 투어를 한 다음 그 다음날 크루즈에 승선했습니다. 크루즈는 출발해서 말레이시아 페낭을 다녀서 다시 싱가포르로 돌아오는 3박 4일 일정이 되겠습니다. 말레이시아 페낭에는 내려서 자유투어로 일행들과 같이 버스로 페낭이라는 페낭힐 언덕에서 페낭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자유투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다시 크루즈에 승선하여 싱가포르로 돌아오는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크루즈 배가 엄청 크기 때문에 바다 위를 항해 중에도 전혀 흔들림을 느끼지를 못했으며 편안한 잠자리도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타고 여행한 크루즈 모습입니다. 지금은 제가 숙박한 선실 내 모습입니다. 원룸 스타일로 간단한 샤워 시설과 침대 그리고 발코니 시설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은 옥상에 속해 있는 수영장 모습과 실내 모습 여기저기를 보고 계십니다.
크루즈 내에는 카지노뿐만 아니라 미술관, 연주회, 그리고 사진 포토 찾을 수 있는 곳과 쉴 수 있는 공간, 한잔할 수 있는 차 마시는 곳, 그 외에 일식, 양식, 중식 등 유료 음식점도 있습니다. 스파 시설도 되어 있으며 헬스장, 조깅 트랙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크루즈에서 3박을 하면서 여기저기 구경과 기항지에 내려서 시내 투어를 할 수 있는 크루즈 여행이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음악 연주도 하고요. 다시 출발했던 싱가포르로 돌아왔습니다.